내가 클럽을 뭘 만들어야 돼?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이제 초대받는 거예요? 길드같이? 나는 일단 공격수야. 난 일단 공격수 가고. 미드필더 지원합니다. 피를로급입니다. 손재구님. 그 정도는 아니던데. 골키퍼 갑니다. 실제 키 185라 이질감이 없습니다. 토곰님. <laughs> 아, 키 185나 돼? 안녕하세요. 박주현입니다. 지원하겠습니다. 아, 자리 없어요. 예, 공격수 자리는 없다. <laughs> 오바마입니다. 친선 축구 한 게임 부탁합니다. 친선 축구? 우리 팀 들어올 사람 없냐고. 제라드는 안 되고 한국형급은 되는데 안 될까요? 근데 됩니다. 네. 제가 수비진의 안녕 로봇입니다. 수비 한 분. 풍영 게임하기 위해 휴전선 넘어왔습니다. 아오지 수비 보여드립니다. 수비 좋습니다. 스포츠 종목 바꿔보려고 왔습니다. 페이커입니다. 야, 페이커 축구 게임도 잘할라나? 잘하겠지. 모든 게임을 잘하니까. 박주영입니다. 가만히 있겠습니다. 차두리입니다. 아버지 불러올까요? 근데 네. <laughs> 아버지 불러오셔서 아버지 윙으로 두고 차범근 씨 윙, 당신은 윙백, 오른쪽을 둘 다 부자지간에서 맡으세요. 자신 있는 뭐라 그러지? 특기 같은 거? 아, 그냥 포지션이나 적었지 뭐. 포지션이면 되지 뭐. 뭐 특기까지 적어. 무슨 면접 보는 것도 아니고. 각오? 각오 한마디? 각오 한마디씩 또 한번 해주시면 좋고. 그러면은 수비랑 공격수 적당히 밸런스해서 맞출게요. 지금 이따 금방 되거든. 이제 업데이트하고 있어서. 티어? 티어, 아, 됐어, 티어는. 저기 아무도 없는데? 야! 녀석들! 아무도 없는데, 이거. 윙백! 그레이트 PSM ID. 가고 영표형 빙의하겠습니다. 윙백인데 윙처럼 하시는 거 아니죠? 야, 이거 불안하다, 이거. 다 시청자분들로 하면 반코트 게임 아니야? 수비 하나도 없고 골키퍼까지 다 튀어나와가지고 한 코트에 다 들어가서 22명 싸우는 거 아니야? 오버래핑해서 안 들어오는 거 아니냐고, 안 들어오는 거. 미드필더 지원합니다. 게임패드 패스키 빼고 다 뽑았습니다. 슛을 안 한다는 이거죠? 개인기도 안 하고. 중앙 플레이메이커. 본인을 플레이메이커라고. 패스키를 뽑았다. 토곰님. 골키퍼 수비. 오케이. 좋습니다. 골키퍼 구하기 힘든 줄 알았는데. 자, 손재근의 미드필더 CM. 풍령에게 대지를 카르는 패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허재입니다. 3점슛 전문. 육근 변자 만기제대. 풀스 아이디 없음. <laughs> 야, 이거 쓰지마. 헷갈려. 이승엽입니다. 해트트릭 하러 왔습니다. 이런 거 쓰지 마세요. 헷갈려요.
허재가 농구 허재. 여기 학벌 보나요? 근데 김신욱 니카파입니다. 김신욱 너 얼마 전에도 투기장에서 그 사람 아니에요? 나 이긴 사람? <laughs> 맞죠? 수비가 굉장히 많네요. 착한 용희씨님. 아, 이분 저한테 도전하신 분이다. 이분도 더럽게 못한다고 온라인 한 번도 못 이겨봤다고 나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번 붙자는 분 아니야. 수비 구멍이겠는데 이분? 에브라입니다. 나는 바보입니다. 왕굴림. 어디든 개처럼 뛰겠습니다. 해왕길님. 미드필더 수비. 소쿠라게 딱 써놨네. 미드필더 지원합니다. 크로스만 해드리겠습니다. 경기 좀 목이 마르시죠? 물보이 <laughs> 지원합니다. 아이디 워터보이. 진짜야? 워터보이야? 수비가 왜 이렇게 많아? 생각보다 수비가 많네. 공격이 없고 윙어나 이런 게 없네. <laughs> 물보이. 샤라포바입니다. 상대 빈 곳에 순식간에 찔러놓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KBS님? 저는 농부 후안입니다. 바리스타입니다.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올라운더 플레이입니다. 주로 공미를 잘합니다. 네, 섀도우 마루님. 어제 한 골 먹어드린 사람입니다. 미드필더 지원합니다. 뭐야? 어제 내가 겨우 한 골 넣은 거? 3대1! 뭐야, 다 시청자였어, 여태까지. 그러니까 내가 뭐, 봐봐, 내가 그러니까 못 이기지. 여태까지 나 <laughs> 만났던 사람들 다 시청자였어. 이거 다 같은 팀 되게 생겼네, 이거. 소름. 다 저격이었어. 하긴 근처로 매치되니까, 새벽이니까. 친출해냈어요. 제가 포지션은 미드필더 지원합니다. 수미 상병입니다. 군대 축구하겠습니다. GTA 습격 저격 미션 출신입니다. 군대 축구 포지션은 상관없어? 왼쪽 윙 하겠습니다. 집이 바나나 농장에서 바나나 크로스 갑니다. 뻥치지 마. 한국에서 바나나 농장이라니. 제주도도 아니고. 있나요? 한국에 바나나 농장 있나? 되나요? <laughs> 바나나 크로스 괜찮긴 한데. 바나나 킥 아니야 이거? 슈팅하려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은 한번 다 뽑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살 수도 있다고? 그런가? 알겠습니다. 골키퍼는 아무도 지원 안 해서 토곰님 확정. 토곰님 골키퍼 확정. <laughs> 골키퍼 왜 아무도 지원 안 해? 골키퍼 재밌다던데? 골키퍼나 수비수 하겠습니다. 찐따여서 이것만 했습니다. 왜 그래? 왜 자학을 하고 그래요? 골키퍼 한 명 더 있는데? 골키퍼 콩댄서님. 기보배입니다. 머리에 크로스를 꽂아드리겠습니다. CM입니다. 아이디를 안 썼는데? 안녕하세요. 요코하마입니다. <laughs> 스폰서 지원합니다. 한국의 알로서입니다. 풍형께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드리겠습니다. 줄라탄 이브라히모비치입니다. 얼굴이요. 펠레입니다. 이 팀을 지게 만들겠습니다. 파마 성기사입니다. 인성 따윈 개나 줘버렸습니다. 미드필더, 윙어, 택배 알바 뛰어봤습니다. 발까지 빠른 배송 보상합니다. 돌아가신 고모부 아버지 그리고 실종된 어머니 찾으러 온 정은입니다. <laughs> 찾아주시면 전설 먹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
브론즈 5에서 절대 탈출 못 시키도록 철벽 수비하겠습니다. 브론즈, 이것도 브론즈 같은 게 있어요? 김성근입니다. 한화 가을야구 못 가서 관중으로 구경하러 왔습니다.